안녕하십니까. 점술제국의 신바람 백산입니다. 자, 오늘은 태양수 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태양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게 다죠. 그 다음 십은 열십자로 갑니다. 우리나라의 삼법을 하게 되면 추산법을 이걸 쓰죠. 추산법 쓰면 굉장하다고 말씀드렸죠. 그 다음 이 수 패턴은 추산이죠. 추산 만든 나라는 우리다 한국. 이 숫자 체계가 없는데 주사를 만들어질 수가 없잖아. 자, 숫자 구는 이 음수의 극이고 일, 오까지 안에서 음수의 극입니다. 이게 이렇게 생수, 성수라고 이야기하는데 생수 속에 사가 음자리 이, 사니까 극이죠. 근데 이 중앙에 오가 들어가요. 그러면 오를 중심으로 하나, 하나 더하면 육, 칠, 팔, 구 되고 빼, 오를 빼버리면 일, 이, 삼, 사가 되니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 구, 오가 중앙에서 딱 중심을 잡죠. 자, 수구는요, 영적 진화를 하고 또는 깨우침을 간다. 그 다음에 내면의 평화를 통해서 영적 보상을 한다. 구는 극수기 때문에 끝까지 간 거죠. 십은 일 더하기 영이니까 개념적 성립이 구가 마지막입니다. 인간도 구중천이라 그래서 구라는 숫자가 구중천이 있죠. 이 동양사상은 구중천 사상입니다. 그죠? 삼십, 삼십삼 천인데 삼, 삼은 구, 또 구중천이 되죠. 불교에서는 삼십삼 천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삼십삼 천은 삼 곱하기 삼, 구. 삼 더하기 삼은 육인데 희한하게 구중천은 삼 더하기 삼 곱하기 삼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생일수의 수 구를 가진 사람은 영적 진화와 깨달음이 없으면 이쪽으로 가지 않으면 삶은 갈등의 연속이에요. 그렇게 이 사람들 거의 종교생활을 한다. 자기가 도를 통하려고 노력을 하든지 아니면 종교생활을 한다. 이게 수구의 특징입니다. 수구는 또 극수죠. 더 이상의 수는 없어요. 그 뒤로는 다 반복일 뿐이니까. 동양에서는 극은 양극단을 포함한다 이렇게 돼요. 불교에서는 중도사상을 얘기합니다. 중도사상은 이 끝과 이 끝을 여의고 이래 돼 있어요. 불교는 이어진 건데 여의고 안 여의고 문제가 아니고 이어졌다 이렇게 봐버리면 중도죠. 근데 이거 알면은 불교는 너무 쉬운데 이게 말은 쉬운데 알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이 변과 이 변을 이으면 중도입니다. 이 변과 이 변이 끊어져 있으면 극단이 돼요. 극과 극이 된대. 이으면 중도가 됩니다. 어렵다. 내가 말해놓고도. 극단은 천사 같은 부드러운 헌신과 관용. 근데 이 극단은 천사 같고 이 극단은 악마 같아요. 이 두 개의 힘을 가지고 있으니 얼마나 양극단이 무섭겠어요. 그래서 양극단을 포함하고 있다. 근데 양극단을 여의면 천사와 악마를 여의면 중도다. 부처가 됩니다. 수고는 헌신과 사랑을 통해 개인적 이기심을 극복한다. 논어에 보면은 극기복내라고 있죠. 공자는 자기 자신의 사사로운 것을 극복해서 복내, 애로 돌아간다. 이건 말이 안 되죠. 극기복내는 말이 안 됩니다. 이걸 또 막 이야기해요. 근데 이거 원래 뜻이 극기복본, 자기를 극복해서 근본으로 돌아간다. 이게 극기복본이 원래 뜻입니다. 이거를 공자가 가져가서 본 빼보고 레자로 바꿔버렸어요. 그 나쁜 놈이죠. 그래서 극기복본입니다. 이거 우리나라 전통 사상입니다. 극기복본. 자기를 극복해서 본, 원래 자리로 돌아가라.
도통한 이야기죠 뭐. 수구는 끝에서 재생하는 수의 에너지가 있다. 곤충들처럼 탈피의 과정과도 같다. 구 다음에 일 더하기 영. 돌아가, 돌아간다. 그 뜻입니다. 조건 없는 사랑을 하며 헌신과 자비심을 통해서 부처님이나 예수님처럼 고통과 기쁨을 경험하며 배워가는 과정이다. 수구는 극으로 가 있는 수이므로 굉장히 정서적으로 민감한 경향이 있고 긴장되어 있다. 우리가 산에 가서 제일 끝 봉우리에 갔는데 이게 낭떠러지야. 요 서 있으면 극은 극이잖아. 끝까지 갔는데 겁 안 나요? 겁 나요. 가장자리로 가면 겁납니다. 아파트 끝에 올라가도 겁나는 것처럼. 제일 중요한 게 집착하지 않는 거예요. 어떤 것을 집착하지 않는다. 이걸 자꾸 수행을 해야 돼요. 원래 깨달음의 경지에 수행이 있으니까 집착하지 않는다. 이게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내려놓기. 큰 마음 갖기, 그심 그대로 보기, 있는 대로 보자. 수구는 혼돈의 양상이므로 조울증이나 양극성 장애 등을 조심해야 된다. 왜냐하면 팔이 안정수라면 팔에서 십 사이는 구는 일로 가는 과정이 있어요. 그래서 혼돈으로 갑니다. 팔은 안정인데 구는 혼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생일수나 수에서 구가 쓰게 되면은 조울증과 양극성 장애 조심해야 됩니다. 아름다움, 사랑, 자선, 나눔, 자비 이런 걸 통해서 예술적 방법으로 표현을 하는 것도 되게 좋아한대요. 예술가 중에서 구 쓰는 사람이 되게 많겠죠? 노래하는 가수 중에서 그런 사람도 많습니다. 특징이 사랑으로 해방하기, 사랑으로 용서하기, 용, 사랑으로 용서 구하기, 완성하고 종결하기. 완성과 종결의 의미도 있습니다. 사람을 있는 그대로 보기, 있는 그대로 보기. 이거 쉽지 않아요. 꼭 간섭하려고 그러지. 그죠? 사람하고 사람의 관계도 간섭하지 말자. 그대로 둔다. 있는 대로 봐야 되는데 있는 대로 안 보고 계속 색안경 끼면 모든 게 깨집니다. 있는 대로 보세요. 자기 가치관이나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그 있는 대로 보지 못하고 왜곡되는 순간 관계는 깨집니다. 이것을 통해서 태양수 일에서 태양수 구까지 수리학적인 기본적인 것은 했습니다. 굉장히 복합적인 수리적 체계 일에서 구에서 생수, 성수 또 그걸 또 나눠 가지고 숫자가 일, 삼, 오, 칠, 구로 가는 거, 이, 사, 육, 팔, 십으로 가는 거 또 나누고 많습니다. 근데 그거 중요하긴 한데 타로 보거나 이런 일반적인 수비학 공부 안에서는 너무 어려워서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정도 하면 타로 보거나 뭐 하는 쪽에서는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 공부는 행복이다. 감사합니다.